더 글로리의 문동은 이라는 여자가 있습니다. 상처가 많고 그 상처를 평생 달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연애를 못해요. 그런데 이런 여자분들이 은근히 많아요. 남자분들이 이런 여자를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저는 약 2년 동안 네이버 엑스퍼트에서 연애 상담을 했습니다. 750회 이상의 상담을 진행해왔고 수많은 문제 해결을 도와드렸습니다. 그 경험을 바탕으로 말해보겠습니다. 상처가 많은 여자를 만날 때 남자들이 알아야 할 것. 첫 번째, 그녀의 고통, 가장 큰 두려움이 무엇인지 파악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시간을 자주 많이 보내야 하고요. 대화를 많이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의 솔직한, 나약한 단점, 이런 부분도 꺼낼 수 있어야 해요. 내가 먼저 솔직해지지 않으면 상대방도 자신의 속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오만 가지 피해의식, 궁핍함 이런 거를 여과 없이 다 까발리라는 뜻이 아닙니다. 나 역시 당신처럼 불완전한 존재라는 것, 어려움을 겪으면서 살아왔다는 것, 그런 부분을 대화를 통해서 알려주라는 거죠. 그러면서 서서히 그녀의 마음의 문을 열어 들어가라는 겁니다. 두 번째, 상처가 많은, 그래서 자기 방어가 강한 여자들을 만날 때 남자들이 해야 할 것, 인내심을 길러야 합니다. 이 여자들에게 속전속결로 결과를 얻으려고 성급하게 다가서면 안 돼요. 그렇게 서두르면 경계심이 많은 그녀들은 그나마 갖고 있던 호감도 싹 다 놔버려요. 그리고 마음을 닫고 거리를 둡니다.
사람을 만날 때 쉽게 쉽게 마음을 주지 않기 때문에 남자들도 그 정도의 각오는 해야 합니다. 인내심을 갖고 천천히 알아가려는 의지를 갖고 있어야 합니다. 상처가 많은 여자들을 만날 때 남자들이 알아야 하는 것. 세 번째, 일관성 있는 태도를 보여주셔야 합니다. 일관성은 사람 대 사람의 관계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신뢰를 쌓으려면 변덕이 없어야 하고 어느 정도 이 사람의 행동이 예상 밖을 벗어나지 않아야 믿음이 생겨요. 너무 예측 불허의 행동을 보여주면 우리 상처 많은 여자들은 지레 겁을 먹고 도망칩니다. 손을 놔버립니다. 내가 먼저 상처받을까봐 그냥 시작을 안 하려고 해요. 그에 비해서 좀 그런 것에 있어서 자유로운 상처가 별로 없는 여자분들은 일관성 없는 남자의 태도에 별로 휘둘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역으로 나도 그렇게 행동하죠. 나도 관심을 줄이고 애정을 덜 쏟습니다. 그래서 남자가 오히려 궁금하게 만들어버리죠. 남자가 어제와 다른 행동, 다른 태도를 보였다고 해서 일희일비하는 게 아니고 그것 때문에 잠을 설치지도 않아요. 나무보다는 숲을 볼 줄 알고 남자에게 집중할 시간에 차라리 내 시간을 갖죠. 그러면서 차분하게 남자의 태도를 살펴봅니다. 그러니까 가능성이 더 커지죠. 남자가 좀 한눈 팔았다가도 다시 심심하면 돌아오니까요. 근데 우리 상처 많은 여자들은 그럴 만한 마음의 여유가 없습니다. 마음의 여유가 없으니까 넓은 울타리를 쳐주고 그 안에서 남자가 마음대로 돌아다니게 허용을 못해요.
테두리를 아주 작게 만들어서 딱 그 안에서 자신이 원하는 행동만 하길 바라죠. 그런데 갑자기 뜬금없이 어제와 다른 행동을 보여준다? 그러면 여자는 저 남자가 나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구나, 이렇게 쉽게 단정짓고 마음을 접습니다. 상처가 많고 두려움이 많은 여자들을 대할 때는요, 남자분들이 일관적인 태도를 보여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마음의 벽을 허물어 주셔야 합니다. 상처 깊은 여자들을 만날 때 남자분들이 해야 하는 것, 마지막은요, 행복한 체험을 자주 함께 만들어 경험하는 것입니다. 행복한 체험, 별거 없습니다. 거창한 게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 일상 속에 있는 거예요. 마트에 장 보러 가는 거, 같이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산책하는 거, 좋아하는 드라마 몰아보는 거, 그리고 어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사소한 것도 서로 일상을 공유하면서 얼굴 보고 표정 보고 반응해 주는 거, 이런 아주 자잘한 모든 것이 상처가 많은 여자에게는 행복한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건 마트에 장 보러 같이 가는 거예요. 장 보면서 같이 먹을 거 고르면서 일상 속의 다른 문제거리는 잠시 내려두고 행복한 기분을 흠뻑 만끽할 수 있거든요. 먹는 얘기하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다음에 또 그 여자가 혼자 마트에 가게 되면 그 남자와 함께 했을 때의 즐거운 기분이 상상됩니다. 행복했던 경험이 별로 없고 아픔이 많은 여자들은 자신이 뭘 좋아하는지, 무엇을 할 때 기분이 좋아지는지 잘 몰라요. 그러니까 행복한 경험 많이 만들어주세요. 그런 시간이 쌓이고 쌓이면 여자는 경계심을 허물고 이 남자를 믿고 신뢰하게 됩니다. 그 신뢰가 커지면 점점 이 여자의 일상이 그 남자의 존재로 가득 차게 되죠. 그리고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아주 많이 의존하게 됩니다. 내 인생에 아주 중요한 존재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러면 그 남자를 놓치기 아까워지겠죠. 오늘은 상처 많은 여자를 만날 때 남자분들이 알아야 하는 중요한 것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